아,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이 시간 오늘 기도할 제목은 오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오늘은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이 나라와 이 민족 되고 경제적 어려움에서 이 잘 극복할 뿐만 아니라 이 코로나적인 상황을 잘 해결할 수 있는 이 나라와 이 민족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정치적으로 안정되기를 위해서도 기도합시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나가 있는 선교사들을 위해서 오늘은 좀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계 열방을 향해 나가 있는 선교사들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 땅이 하나님의 나라 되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청중앙교회가 아시아 삼십오억을 향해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살아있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로 전환되기를 위해서도 이 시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를 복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이십일 세기 들어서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강한 나라, 성장할 수 있는 나라, 하나님의 쓰심에 합당한 나라로 하나님께서 삼아주시고 경제적 위기도 해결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적 위기도 해결할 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정치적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의와 공의가 실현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오늘 우리를 통해서 아버지 이 땅 위에 펼쳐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 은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선교사들의 그 발자국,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발자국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전해지는데 아버지 하나님 쓰임받는 발자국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상황이 있지만 선교사들을 아버지 파송하고 선교사들을 아버지 하나님 보내는 일에 아버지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이 대한민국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상 열방을 향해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교회, 아시아의 삼십오억을 품고 아버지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아버지 하나님 달려갈 수 있는 교회, 저청중앙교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청중앙교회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저청중앙교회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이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아버지 그 놀라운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그 은혜 안에 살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쫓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청중앙교회 성도들 어디 있든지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노인, 노년에 이르, 노년부터 아이들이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그 손길이 축복의 손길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창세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 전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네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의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에 머무르며 그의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우리 인생은 사실 축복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큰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축복을 바라고 소망합니다. 좋은 일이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할 때마다 그 손길로 우리에게 큰 복을 허락해 주실 때 우리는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축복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살아, 하나님께서 살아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증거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엄청난 축복을 받았어요. 애굽에서 돌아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아요. 받아요. 재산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축복에는 항상 좋은 것만 있는 것 아니에요. 축복에는 또 그늘이 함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 분란의 씨앗이 됩니다. 아브라함의 일행과 롯의 일행이 서로 싸우게 되죠. 복이 넘쳐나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두 가족이 이제 함께 머물기는 너무 힘들었던 거죠. 그래서 롯과 아브라함이 헤어질 결심을 하게 됩니다. 당시 소돔과 고모라 땅은 에덴 동산처럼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롯이 에덴 동산, 소알 땅이죠. 소알 땅, 에덴 동산처럼 아름답게 보이는 소알 땅. 소알 땅에는 소돔과 고모라가 있어요. 그 지역, 거기는 이제 도시가 발달된, 그래서 그때 당시에 보기에는, 롯이 보기에는 정말 축복의 땅이었어요. 풍부한 땅이었죠. 그런데 그 롯이 본 이 축복의 땅, 풍, 무엇이든지 풍부한 땅, 도시에는 사실 엄청난 그늘과 어둠이 있다는 것을 롯은 간과했어요. 하나님께서 아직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그 땅이 에덴 동산처럼 보였더라. 심지어는 롯과 아브라함 일행이 이제 애굽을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애굽은, 애굽은 문화가 찬란하게 발전됐, 발전됐던 곳인데 이 소돔과 고모라 땅도 애굽처럼 문화가 찬란하게 발달하고 융성한 곳. 그래서 야, 저곳에 가면 정말 축복이 넘치겠구나. 받은 축복이 배나 되고, 아니 배가 아니라 열 배, 스무 배가 되겠구나 생각하고 롯은 그곳을 선택해서 갑니다. 축복에는 그늘이 있다는 것을 롯은 관, 간과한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롯에게 선택권을 먼저 주고 나서 롯이 도시를 향해 갔을 때 아브라함은 산지에 그대로 머물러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너가 주변 산지를 바라보라고. 아브라함이 주변 산지를 바라보죠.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와 네 자손에게 허락할 것이다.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엄청나게 많아질 것인데 그 모든 자손을 네가 셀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동쪽과 남쪽과 북쪽과 서쪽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그것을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참 놀라워요.
아브라함은 오히려 험악한 산지를 선택했는데 그 험악한 산지 속에 오히려 더 큰 축복의 광맥이 숨어 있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보는 가시적인 방향에서 보는 축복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이 축복은 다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축복과 우리의 관점에서 보는 축복이 다를 때가 있다는 거죠. 우리의 관점에서 보는 축복은 거기에 그늘이 있을 수 있어요. 어둠이 있을 수 있다고요. 성도 여러분, 늘 하나님의 관점에서 주시는 축복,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축복, 그 축복을 쫓아갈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어떤 축복을 바라고 소망할까요? 우리는 우리의 눈에 보이는 축복, 세상 사람들이 이것이 축복이다 라고 말하는 축복, 이런 축복을 우리가 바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축복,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면에 쌓아가는 축복, 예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구원의 축복, 이 축복을 향해 오늘도 달려가고 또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거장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